안녕하세요, 시즈입니다. 아, 저번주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의 모델입니다. 아, 너무 잘생겼죠? 그냥 멋있습니다. 제가 새로 일을 하나 시작하고 있는데 그게 스타트업 아닌 스타트업이라서 할 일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정말 이 십일 일 동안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인간관계, 사람입니다. 저는 비즈니스에 있어서 아이디어가 큰 비중을 차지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이게 뭐요. 아이디어, 비즈니스 아이템은 확실한데 이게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미치겠네. 그래서 뭐 한국에 있는, 미국에 있는 제가 아는 사람들한테 정말 많이 물어보고 부탁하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는 뭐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제 더욱 디테일하고 신뢰가 필요한 작업에서는 사람이 키더라고요. 이게 혼자만의 힘으로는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는데, 아, 누군가를 신뢰하고 다음 일을 진행해야 하는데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노래입니다. 루피의 눈을 뜨네, 아, sadboy.
어, 어, 눈을 뜨네, 눈을 뜨네. 생각이 나 나 아직 어렸을 땐 말이 없는 나의 노래 보였네. 별을 세다 뜨는 장 미안 내가 미처 몰랐어. 그땐 새벽이야. 새하얘진 여긴 다시 긴겨. 더는 들지 않아 my little try. Popping I just wanna be no more. 섭섭하게 지는 마주침이 싫지. Fuck these fake friends and shit, yeah. 억지 웃음 뒤 빈 방에 나만 남아, yeah. Oh, you can see the pain in my eyes, feeling darkest, darkest. 맘이 떨어, I was losing my touch. 문을 닫아 결국 다 익숙해져. 듣지 않잖아 나 하는 말. 들여다보지 않아 inside. 알아 우린 다 서투지. 그 시절 네가 날 부르면 난 꼼짝 못하고 무너져. 생각과 달라 여긴 좁아. Fuck the haters they be running their mouths. 물어도 대답 못해 what you want. 봐야 내 입을 꼭 다물 땐 그 마셔봐 그럼 다 멀쩡해. 넌 쉽게 talking 응 그래 don't worries. 그래 넌 네가 예민해서 그래. 아인 꼭 다문 입을 열지 못해. 홀로 잠이 생각이 나 나 아직 어렸을 때 말이 없는 나의 노래 보였네.
별을 세다 뜨는 장. 미안, 내가 미처 몰랐어 그땐. 새벽이야 새하얘진 여긴 다시 긴겨. 더는 들지 않아 my little try. Popping Xanny, I just wanna be no more. 픽픽하고 넘어질 때도 씩씩하게 웃어 넘기기. 꿋꿋하지 루핀 그렇지. 약하고 작긴 해도 biggie. 매일매일 숨이 가빠 아프지. Take take 약을 들어 삼키지. Wait, 내가 갈게 기다려. 아무도 다치면 안 돼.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난 악마와 마주서 있지. 알아 난 이기는 법. 괜찮아 여기는 nobody looking. Yeah, 눈을 감아 사라져 모두. Yeah, 눈을 감아 사라져 모두. I'm never gonna lose your hand. 다시 널 혼자 두지 않아. 걱정 마, never gonna leave my man. 모두 gonna come and I'm 모두 gonna go. All the lights out, think you when we done. So I stay with my rain. Put my side down 난 난 다시 뛰어봐 난 큰 숨을 다 쉬어봐 난 그때 그 알만 날아가. 손 내밀어 꽉 쥐어준다. 다 괜찮아. 손 내밀어 꽉 쥐어준다. 난 괜찮아질 거야. You'll be fine. 다 괜찮아질 거야. You'll be fine. 생각이 나 아직 어렸을 때 말이 없는 나의 눈에 보였네. 별을 세다 뜨는 장. 미안, 내가 미처 몰랐어 그땐. 새벽이야 새하얘진 여긴 다시 긴겨. 더는 들지 않아 my little try. Popping Xanny, I just wanna be no more. Yeah, yeah.
눈을 뜨네. 아, 노래가 끝났네요. 아, 심취했습니다. 제가 이 그림을 그리면서 이 노래만 세 시간 동안 들었습니다. 어느 한 구절이 딱 귀에 꽂혀버렸어요. 아, 눈을 뜨네는 아니고요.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아무도 다치면 안 돼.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이 가사입니다. 정말 요 며칠 일 때문에 잠도 안 오더라고요. 근데 계속 제가 혼잣말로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라고 하니까 정말 마음이 그나마 가벼워졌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되던 안 되던 이런 기회와 경험을 해봐서 너무 좋다고. 인생에서 절대 마이너스는 아니겠구나 싶어요. 제 주위에 계신 분들에게 더욱 잘하고 감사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주는 연락처에 있는 오래된 친구들에게 이유 없는 안부 문자나 전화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그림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즈였습니다.
Take 약을 들어 삼키지. Wait, 내가 갈게. 기다려. 아무도 다치면 안돼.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난 악마와 마주서 있지. 알아, 난 이기는 법. 괜찮아, 여기는 nobody looking. Yeah, 눈을 감아 사라져 모두. Yeah, 눈을 감아.